안녕하세요, AMG입니다. 이번 차량은 벤츠 S63 2016년식 차량이고요. 작업은 M2C 플러스 A를 작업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작업이 진행이 될 겁니다. 우선 탈거를 이제 영상을 찍지 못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콘솔 빠지고 이제 command 빠지고 모니터 빠지고 작업을 해야 돼서 왔다 갔다 작업을 해서 이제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조립할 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 영상입니다. 이제 순정화면이고 순정화면 그대로 쓰시는 거고요. 리턴 버튼 3초간 누르시면은 이제 M2C 화면이 나옵니다. 아틀란 맵은 기본 탑재되어 있는 A 모델이고요. 플러스 A 모델이고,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터치도 잘 되고 다른 것도 이상 없으니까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지금 메인 화면이고 옆으로 넘기시면은 기본 앱들이 있고, 이제 바닥판을 누르시면은 지금 M2C에 깔려있는 앱들이 이렇게 나와요. 이제 구글 가입하시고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시면 되는데, 지금 받은 거는 지금 YT 뮤직이라고 그 유튜브 뮤직 받아놓은 게 있고요. 아틀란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거니까 이렇게 아틀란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홈화면 들어가시려면은 리턴 버튼 누르시면은 이제 원래 화면 들어가고, 리턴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르시면은 이렇게 M2C로 돌아갑니다. 위로 올려서 후진하시면은 이제 원래 순정 후방 카메라가 화면에 뜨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AUX가 없기 때문에 M2C의 블루투스랑 차량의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이제 차량으로 소리가 나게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노래를 들으면서 아틀란을 켜고 운행이 가능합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MG였습니다.